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두칠입니다. 네, 오늘의 영상은 여러분들 테섭의 응징의 날을 플레이할 수 있는 새로운 맵 리알토가 나와서 한번 리뷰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자, 굉장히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네, 여러분들 응징의 날에서 우리가 흔히 봤던 맵을 이제 화물맵으로 플레이할 수가 있어요. 자, 여기 보시다시피 화물이죠. 네, 그리고 공격팀 리스폰 진영부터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뭐냐 이거? 자, 여기 리스폰 지역에 들어오면 굉장히 큰 기둥과 여기서 이제 응징의 날 그 영웅들, 그 뭐라고 했지? 정예병 막 이렇게 돌격병들이 여기 위에서 떨어졌죠. 천장 뚫고. 네. <laughs> 자, 여기에 보시면, 오, 이거 뭐죠? 한번 때려보세요. 때려보세요. 뭐지? 뭐야 이거 시공이냐? <laughs> 시공 좋아. 시공 같은데 이거? 네, 아무튼 이런 식으로 막 이렇게 기념품, 발명품? 무슨 박물관 같이 돼 있네요. 미술실? 아니, 뭐라고 해야 되냐? 아무튼 이쁘게 돼 있네. 여기도 시공 같은 거 있는데? 와, 이거 뭐냐? 네, 이런 거 있고요. 심심하지 않게 되어 있네요, 리스폰 지역이. 그리고 한번 나와보시면 여러분들, 자, 나와보시면 여기에 양측 세 갈래 길이네요. 가운데 직진으로 가도 되고 왼쪽으로 나가도 되고, 여기 리스폰 지역이죠, 여기도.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 나오자마자 위도우메이커 저격도 가능하고요. 여기도 발코니 있고, 자, 여기는 응징이나 맵이랑 똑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배가 있는데 배 한번 타보실까요? 배 한번 타보세요. 아, 배가 타지네요. 오, 자, 다시 와보시고. 자, 여기 왼쪽에 강 같은데 빠지면 당연히 죽겠지? 강 같은데 빠지면 아마 당연히 죽을 것 같아요. 여기 번지 맵이 은근, 번지 부분이 은근 많아서 여기도 이제 다리 이렇게 철창 뚫고 다리 난간 뚫고 이제 떨어뜨리면 바로 죽거든요. 한번 떨어져 보세요, 겐지님. 떨어지면 당연히 죽겠죠? 아마 죽을 거예요. <laughs> 아, 죽었으면 <laughs> 첨벙 소리와 함께 사망하였고요. 자, 이제 화물 진영으로 한번 쭉 가보겠습니다. 아, 그 전에 여기 좀 한번 볼게요. heal pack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들. heal pack 여기 있고요. 여기 안에도 뭔가 heal pack 있을 것 같은데 없네. 자, 천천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맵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자, 여기는 이제 우리가 암살자가 나왔던 부분이죠. 응징의 날에서 암살자가 나왔던 맵인데, 나왔던 부분인데, 굉장히 맵이 2층도 많고 저격수들이 엄청 좋아할 것 같아요. 암살자와 저격수들이 2층도 많고 맵도 넓고.
자, 이쪽으로 가면 뒤쪽 부분도 있고요. 맵이 되게 잘 나왔는데? 여기서 게임하면 좀 힘들겠는데? 맵이 겁나 잘 나왔어. 리퍼도 막 잘 돌아가겠는데 뒤로? 자, 여기도 배가 이렇게 지나다니고 있는데요. 한번 겐지가 밟고 저희 끝까지 가면 어떻게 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 탈 준비해주시고. 뭐예요, 뭐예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laughs> 과연, 아, 이게, 아, 배 타고 이동하면 그냥 맵이 사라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계속 이동을 하는 건가? 아, 이렇게 한 바퀴 이동을 하네. 아, 우와, 이게 이런 거 잘 만들어놨다니까. 블리자드가 이렇게 재밌는 시스템. 이런 거 재밌는 거 진짜 잘 만들어놨어. 이게 그냥 한 바퀴 돌고 오네요. 그러면 이 배를 이용해서도 이렇게 뒤로 갈 수가 있겠네요, 여러분들. 여기서 새로운 꿀팁이고요. 자, 이제 여기 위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올라가면, 아, 여기에 이어지네. 이렇게 이어지는 구간입니다. 자, 여기 원래 맵에서는 여기 창문을 뚫을 수가 있었거든? 창문 뚫어보세요. 창문 뚫어지는 거. 여기 들어와 보세요. 방 들어와 보세요. 방 들어와 보세요. 방 들어와 보셔서 여기 보이는 창문 뚫어보세요. 창문. 아, 창문 안 뚫리나요? 아, 창문 안 뚫리는 것 같습니다. 시프트도 막 써보고 해보세요. 안 뚫리는 것 같아요. 창문은 안 뚫리고. 여기 리스폰 지역이네? 자, 여기가 아마 이제 공격팀 진영 리스폰 진영일 것 같은데, 여기는 좀 대충 만들어놨네. <laughs> 위로 올라가 볼까? 오, 여기 좀 이쁘다. 여기는 그냥 이어지는 구간이고요. 오케이. 자, 이제 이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보트가 있네. 아니, 응징이 날에서는 진짜 막 칙칙하고 어둡던 그 보트가 지금은 엄청 이쁘게 바뀌었어. <laughs> 그죠? 엄청 예뻐요. 자, 이제 위에 층, 2층도 굉장히 많고, 여기가 이제 저격수 나왔던 부분이죠. 여기서 쭉쭉 가보겠습니다. heal pack이 근데 생각보다 별로 없는데? 내가 못 보는 건가? heal pack이 되게 많이 없네. 나름 천천히 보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눈에 잘 보이진 않네요, heal pack이. 자, 그리고 이제 다음 리스폰 지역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리스폰 지역인데, 와, 이 총들 뭐냐? 야, 응징의 날 그 돌격병들이 쓰던 총이다. 정예병이랑. 와, 저격수 총도 있고 권총도 있고 피스톨도 있고. 이건 뭐냐? 이게 저격수인가? 아무튼 네, 이 총들이 이렇게 모여있네요. 멋있어요. 오, 뭐야 이거 검색은. 네, 멋있어요. 좋아요. 그리고 아까 리스폰 지역이 여러분들 그 원래 한 구간 더 갈 수 있었잖아요. 근데 거기는 더 이상은 못 가는 구간이에요. 오케이.
자, 일로 들어와서 이제 보면 여기가 이제 수비팀 진영인가요? 화물 도착 지점인가요? 여기 조각상 앞이? 여신상 앞이? 그쵸? 여기가 이제 화물 도착 지점인 것 같은데 좀 이따 화물 미는 모습까지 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자, 그러면 수비팀 진영 한번 보겠습니다. 최종 수비팀의 진영은 여기서 회의를 할 수가 있네. 와, 여기서 약간 좀 앉아서 이제 미니게임 같은 거 여기 앉아서 뭐 마피아라면 여기 앉아서 하면 되겠다. 여기 짱이다. 여기서 회의를 할 수가 있겠네요. 여기서 좀 구상이 되는데? 오케이. 대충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생긴 맵이고요. 나름 굉장히 신선하고 재밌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응징의 날로 먼저 접해왔기 때문에 조금 더 익숙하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heal pack이 잘 없는 것 같아요. 여기도 heal pack 있고 heal pack이 잘 안 보여. 여기 한번 이제 화물을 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화물을 한번 밀어볼게요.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화물을 천천히 거점에서부터, 아니 화물 시작 지점에서부터 화물 끝까지 한번 밀면 어떤 모습으로 보이는지. 참고로 설정은 화물 빠르게 미는 걸로 바뀌었어요. 바꿔놨어요. 자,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동안 우리는 맵을 조금 더 살펴봅시다. 그래서 궁금한 게 있는데 heal pack 진짜 어디 있는 거지? 잠깐, 대형 heal pack을 별로 못 봤어. 여기에 heal pack 하나 있었나? 와, 이거 heal pack 위치 또 언제 다 외우냐, 그죠? 여기에 heal pack, 소형 heal pack 하나 있고, 그리고 여기쯤에 heal pack 하나 있을 법한데 여긴 없네요. 아, 여기 소형 heal pack 있네. 2층에 있나 heal pack이? 와, 이거 heal pack 외우는 것도 어렵겠는데요. 저 아직도 블리자드 월드 heal pack 위치 다 못 외웠거든요. 왜냐면 블리자드 월드 맵을 다 아직 안 해봐서 잘. 자, 이제 시간이 된 것 같은데. 아니네, 53초 남았네요. 조금 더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들 편집을 안 해서 올릴 거기 때문에 한번 천천히 살펴볼게요. <laughs> 아, 편집할까? 어차피 이미 늦은 건데. 모르겠어요. 일단 제 목소리가 들리시면, 지금 이거 들으시면 편집 안 한 거고요. 이거 못 들으시면 편집한 겁니다. <laughs> 오케이. 자, 여러분 아까 말씀드렸던 구간이 여기거든요. 원래 응징의 날에서는 여기 문이 열려 있었잖아요. 여기 열어가지고 이제 거기서 항공기 타고 이게 탈출했었잖아. 근데 이번에는 여기가 막혀 있습니다. 이 맵에선 여기가 한계예요. 자, 좋습니다. 5초 뒤에 시작하고요.
3, 2,
자, 화물 한번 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물 밀으면서 좀 살펴볼게요. 자, 화물이 이제 가고 있어요. 대충 이런 식으로 밀리네. 근데 이게 화물 미는 걸 제가 왜 보냐면요, 이렇게 밀다 보면 가끔씩 이벤트 있는 맵이 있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쓰레기총 같은 경우에는 CCTV가 이렇게 옆으로 막 같이 이동하거나 막 그런 걸 보여줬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싶어서 이게 화물이 막 변할 수가 있어요. 막 갑자기 이게 보급상자가 이게 뚫린다든지 이렇게 변할 수도 있기 때문에 천천히 한번 이동을 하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자, 이게 화물이 이쪽 진영으로 이렇게 이동을 하네요. 이게 응징의 날은 반대로 이렇게 이동을 했잖아, 우리가. 저기 수비 진영에서부터 공격 진영까지 반대로 이동을 했잖아. 근데 이게 화물맵은 공격팀 진영에서부터 왔던 길 반대로 이동을 합니다. 네, 그래서 길이 좀 헷갈릴 수가 있겠네요. 자, 여기가 좀 넓어요. 맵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여기 부분이 여기 약간 좀 넓거든? 그래서 여기에 거의 사방팔방 적이 있지 않을까. 여기 브리핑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여기 리퍼도 2층으로 올라가서 떨어지면서 궁 써도 사기일 것 같고, 여기 구석에 숨어 있어도 되고. 자, 여기가 경유지입니다, 여러분들. 여기가 경유지예요. 여기가 첫 번째 경유지입니다. 와, 여기가 진짜 헬이겠는데? 여기 너무 넓어가지고 이 장소가 진짜 헬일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맵으로 이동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리를 넘어서 천천히 이동하는 화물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laughs> 오케이. 이게 아마 여기 벽을 뚫고 여기 안으로 들어가진 않겠지? 당연한 거고요. 열로 이동하네. 다음 경유지 예상컨대 아마 한 여기쯤 되지 않을까. 여기는 좀 뻔하네요. 경유지가 여기쯤 될 것 같습니다. 와, 요거 진짜 맵이 너무 넓어서 좀 수비팀이 유리할 것 같은데. 플레이는 좀 해봐야겠지만 맵이 너무 넓어가지고 수비팀이 유리할 것 같거든요. 플레이 영상도 한번 찍어볼게요, 여러분들. 여기서 한 줄 리메이크하는 영상을 한번 찍어봅시다. 플레이 영상. 좋아요. <laughs> 트리터님 맵 이쁘다고 생각하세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쁘죠? 그죠? <laughs> 역대급으로 이쁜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블리자드 월드보다 더 이쁜 것 같아요. 이게 응징이 날이, 그러니까 응징의 날에서는 굉장히 어둡고 칙칙하고 이렇게 무서운 분위기였는데 컨셉상, 근데 이게 이렇게 밝게 변하니까 맵이 진짜 이뻐요. 나중에 블리자드 분들 뭔가 할로윈 이벤트 때 맵이 나오잖아요. 그때 그냥 심심하면 할 거 없으면, 할 거 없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만들기 귀찮으면 그냥 응징의 날 맵으로 이렇게 변화시켜서 여기 출시하셔도 유저들은 박수 칠 것 같아요. <laughs> 설마 진짜 그렇게 나오겠어 근데? <laughs> 자, 이제 화물의 도착 지점까지 거의 다 와갑니다. 거의 다 와갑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천천히 살펴보는 시간을 갖게 되었고요. 여기에 heal pack이 굉장히 많네요. 이쪽 부분에 숨겨져 있는 heal pack이 진짜 많아요.
네. 자, 이제 화물 도착 지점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신상이 보이기 시작했고, 조각상이 보이기 시작했고, 여기 이제 오, 딱히 뭐 갑자기 조각상이 움직이거나 그러진 않겠지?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그럴 리는 없겠네요. 오케이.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의 맵 응징의 날 맵, 뭐였죠 맵 이름이? 리아토였나? 네, 아무튼 응징의 날 맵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 때는 보다 더 재밌고 알차고 기발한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모두 안녕. 네, 마지막 채플도 한번 보고 갈게요. 과연 뭘까요? 아, 화물 미는 모습, 어여쁘게 화물을 미는 모습 포착되었고요. <laughs> 녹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